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퀴즈로 한국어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퀴즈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같이 문제 화면을 볼까요?
만니 씨, 미키 씨 이야기 들었어요?
네, 미키 씨가 병원에 입원했다면서요?
네, 너무 걱정돼요.
제 말이에요. 빨리 나오면 좋겠어요.
자, 문제입니다. 지금 만니 씨가 뭐라고 했을까요? 네, 환우 씨.
저만 말이에요?
틀렸어요. 지금 이나 씨가 걱정돼요 라고 말했어요. 만니 씨도 아마 걱정될 거예요. 그때 할 말을 생각해 보세요. 네, 아무나 씨.
저도 말이에요.
틀렸어요. 아쉽지만 우리 같이 정답 화면을 봅시다.
네, 미키 씨가 병원에 입원했다면서요?
네, 너무 걱정돼요.
글쎄 말이에요. 빨리 나오면 좋겠어요.
네, 정답은 글쎄 말이에요입니다.
선생님, 글쎄는 잘 모를 때 쓰는 말 아니에요?
네, 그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이 한 말에 동의할 때에도 글쎄 말이에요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문제 화면을 볼까요?
만니 씨, 제임스 씨가 미키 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미키 씨에게만 커피를 주었어요.
말이에요. 제임스 씨는 미키 씨한테만 말을 하더라고요.
지금 만니 씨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비슷하지만 틀렸어요.
그 말이 내 말이에요?
아주 비슷해요. 그런데 순서도 바꾸고 나도 바꿔보세요. 네, 아무나 씨.
제 말이 그 말이에요?
네, 정답이에요. 그럼 우리 같이 정답 화면을 볼까요?
네.
만니 씨, 제임스 씨가 미키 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미키 씨에게만 커피를 주었어요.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제임스 씨는 미키 씨한테만 말을 하더라고요.
정답은 제 말이 그 말이에요입니다.
선생님, 이것도 동의할 때 쓰는 표현이죠?
네, 맞아요. 우리가 처음에 푼 문제와 같이 동의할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동의할 때 사용하는 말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은 동의할 때 어떤 말을 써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오, 잘하는데요? 그럼 우리 동의 표현 문제를 한 번 더 볼까요? 같이 화면을 봅시다.
이번 말하기 대회에서 토비 씨가 1등 했대요.
정말요? 와, 대단해요.
토비 씨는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했잖아요.
수업 시간에도 가장 열심히 했어요.
이나 씨도 만니 씨와 같은 생각이에요. 이나 씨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그리고요?
아, 틀렸어요. 그건 다음 이야기가 궁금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런데 앞글자 그는 맞아요. 뭐라고 했을까요?
그럼, 아, 모르겠어요.
그래요? 그럼 우리 같이 정답 화면을 봅시다.
토비 씨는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했잖아요.
그러게요. 수업 시간에도 가장 열심히 했어요.
네, 정답은 그러게요입니다.
아, 이거 정말 많이 들어본 말이에요.
그러게요. 아는데 긴장했나 봐요.
다음부터는 긴장하지 말고 잘 맞춰보세요. 오늘 동의하는 표현들을 많이 배웠는데 여러분은 어땠어요?
많이 들어본 말이었어요.
저는 모르는 표현도 있었어요.
그럼 우리 오늘 배운 표현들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네, 좋아요.
그럼 같이 화면을 봅시다.
네, 미키 씨가 병원에 입원했다면서요?
네, 너무 걱정돼요.
글쎄 말이에요. 빨리 나오면 좋겠어요.
만니 씨, 제임스 씨가 미키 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미키 씨에게만 커피를 주었어요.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제임스 씨는 미키 씨한테만 말을 하더라고요. 토비 씨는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했잖아요.
그러게요. 수업 시간에도 가장 열심히 했어요.